팬츠 좀 찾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깔끔하면서 이렇게 좀 기장감 너무 안 짧은 한 3부, 4부 정도 되는 4부 정도 될 것 같아요. 핀턱 반바지인데 허단이 스몰이 34예요. 근데 제가 입었을 때 좀 많이 여유있게 나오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정 사이즈를 추천을 드리는데 애매하신 언니들은 up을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앞에 보시면 핀턱 주름이 있고 얇아요, 소재는. 근데 비침이 있거나 하진 않고요. 이렇게 딱 입었을 때 깔끔하게 딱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바지여가지고 그냥 데일리 바지나 아니면 오피스 룩으로도 괜찮으실 것 같고, 사이즈는 스몰부터 X 라지까지 나와요. 허리 단면은 스몰 34부터 시작하고요. 총장이 요게 41 정도 돼요, 스몰이. 그 총장이랑 허리 단면 체크하시고 주문 주시면 되시고, 이거는 화이트도 나오지만 블랙도 주문이 가능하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또 요런 스타일의 블랙 바지 찾으시면 블랙으로 주문 주셔도 돼요. 이렇게 미디는 그냥 적당하고요. 앞에 이렇게 핀턱이 two 핀턱으로 들어가져 있는 데일리 4부 반바지로 봐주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그냥 되게 많이 여유는 있진 않으니까 언니들 참고해 주시고 주문 주시고, 뒤에 이렇게 포켓도 양쪽으로 들어가져 있어요. 블랙도 주문 가능하시니까 블랙으로 주문 주시고 스몰부터 X 라지까지 이렇게 나옵니다.